일단 인공지능이 실현이 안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입장이 있죠. 이 사람들은 되게 이번에 되게 이슈가 됐던 거에 이번 달에 애플이 두 개의 회사를 인수를 했는데 그 두 회사가 모두 다 인공지능에 관련된 회사라고 합니다. 되게 신생 기업인데, 그래서 이제 애플사에서도 본격적으로 인공지능 발전에 나서가지고 사전행동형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전행동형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좀 똑똑해진 시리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가 뭐 찾아줘, 뭐 해줘 라고 말을 해야 되지만 이 인공지능이 발달을 하게 되면은 시리가 내 안에 있는 핸드폰에 있는 걸 다 분석을 해서 아, 누구랑 몇 시에 약속이 있네? 거기 가려면은 몇 시에 출발해야 된다. 이거를 이제 다 알려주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사진이나 이런 걸 다 분석해서 제 기호를 파악해서 막 식당을 추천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저는 이런 거는 생기면 되게 <laughs> 재밌을 것 같기는 한데, 여튼 그리고 또 하나 얘기가 나왔던 거는 작년에 드디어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기계가 탄생을 했다라는 뉴스가 엄청 빵빵 때려졌었죠. 그래서 혹시 튜링 테스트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아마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튜링 테스트는 어떤 기계가 인공지능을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있지 않은지를 판별하는 가장 간단하고 좀 기본 널리 보편적으로 쓰이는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데요. 그러니까 저기 앉아있는 사람이 실험자입니다. 그러니까 저 안경을 쓰고 밖에 있는 앉아있는 사람이 이제 컴퓨터, 저쪽은 컴퓨터고 인간이랑 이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의 컴퓨터 채팅만으로 둘 중에 누가 컴퓨터고 누가 인간인지를 알아맞혀야 되는 상황에 놓이는데, 만약에 이때 저 사람이 저 컴퓨터가 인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최종 결정에서 그거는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기회가 됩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이 되든 아니면 진짜 세포로 만들던, 그러니까 대뇌피질을 그대로 모델링해서 구현을 해내서 인공지능을 만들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거는 생각만 해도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실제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프로그래머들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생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대뇌피질을 이렇게 프로그램화 시키기 위해서는 그 크기가 윈도우 OS의 2500만 배가 달하는 그런 정보량을 함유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실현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 연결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가속 법칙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 해결될 것이라는 입장에 있지만 또 소프트웨어에는 수학가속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 이런 되게 논란이 많은 개념이라서 요즘에는 연결주의 연구에서는 아직 큰 성과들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분야, 이렇게 뇌를 만들겠다는 거고, 두 번째 분야는 계산주의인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튜링이라는 과학자로부터 출발하는 연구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앨런 튜링은 좀 많이 들어보셨죠? 이번에 영화도 개봉을 해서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저 좋아하는 배우가 나오는 영화가 <laughs> 개봉을 했죠. 그래서 튜링이라는 사람은 거기 나왔듯이 암호 해독자이기도 하고 수학자이기도 하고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의 전신을 만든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많이 알려진 얘기긴 한데 애플 컴퓨터에 이 사과를 반쯤 먹은 로고가 사실 튜링을 기리기 위한 로고다라는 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튜링이 이제 말년에 자살을 하게 되는데 그때 사과를 베어먹고 죽게 되거든요. 평소에 되게 좋아했던 책이 백설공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설공주를 되게 머리맡에 두고 자주 읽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자살을 할 때도 백설공주처럼 청산가리를 묻힌 사과를 베어물고 실제로 자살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애플 로고가 도대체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그게 가장 유력한 지금 가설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튜링이라는 사람은 튜링이 컴퓨터의 전신을 만들었던 거는 튜링이 만든 튜링 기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기계들은 하나의 기계가 하나의 작업밖에 수행을 하지 못했다면 튜링 기계는 소프트웨어란 개념을 처음으로 접목시킨 기계여서 그때부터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의 개념이 좀 바뀌게 되는 계기가 튜링 기계의 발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이래로 발전해 오는 것이 계산주의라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앞에 방법처럼 뇌를 그대로 그대로 모델링해서 모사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지 능력이나 마음을 하나의 알고리즘으로 짜내겠다라는 게 핵심 생각입니다. 그래서 형식 논리나 산술 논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나 이런 거를 어떻게 이렇게 논리적으로 다 짜내서 만들어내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가장 이런 연구 방법에서 가장 고전을 겪고 있는 부분은 자연어와 기계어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어라는 말은 컴퓨터가 사용하는 언어는 우리랑 되게 다르죠. 그래서 컴퓨터의 그런 암호 같은 언어를 기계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언어는 다 이렇게 반대로 자연어라고 불러요. 근데 생각보다 이 자연어를 컴퓨터 언어로 옮기는 일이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꽤 많은 사람들이 이게 가능할 거다, 논리적으로 우리의 언어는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상 우리의 언어는 그런 형식 논리나 그런 방식으로는 만들어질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그런 반박 자료, 반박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계산주의가 되게 고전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앞서 본 연결주의보다는 그래도 꽤 많은 인공지능적 발달을 이뤄냈어요. 그래서 2000년대 인공지능의 가장 큰, 90년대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기계 로보트가 체스 챔피언을 이겼다는 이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앉는 사람이 체스 챔피언인데요. 저 반대에 있는 사람이 저 컴퓨터가 시키는 대로 체스를 둬서 세계 최고의 체스 챔피언을 이기는 게 1996년도에 아마 가능했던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계산주의 방법을 통해서 저 사람의 패턴이나 뭐 기보를 다 분석해서 이제 컴퓨터가 체스를 두게 되었던 거죠. 근데 이런 계산주의 방법은 이렇게 옛날에는 굉장히 막 활약을 펼쳤지만 지금은 되게 뭐라고 할까요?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었다고 해요. GOFAI라는 별명인데 이거는 Good Old Fashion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해서 좋았던 옛 시절의 인공지능이다 이런 별명으로 되게 과학자들은 빈정거리면서 부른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정말 성과를 내고 있지 않는가라고 얘기를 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들은 최근에 로봇 저널리스트가 등장하면서인데요. 실제로 미국에 있는 LA 타임즈나 AP통신 그리고 영국의 가디언지는 로봇 저널리스트를 고용해서 자기들이 인력은 아니지만 고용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로봇 저널리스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로봇가 앉아서 글을 쓰는 건 아니고 그냥 알고리즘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생각보다 사람이 쓰는 기사와 별반 차이가 없는 기사를 써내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되게 많은 많은 실험을 했었는데 꽤 많은 사람들이 아, 컴퓨터 기사와 사람이 쓴 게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왔죠. 그래서 실제로 인간 기자를 로봇 기자가 대신할 수 있는 날이 올까라는 얘기가 많이 들려옵니다. 아무래도 기사라는 거는 좀 객관적인 사실에 바탕이 되는 게 많기 때문에 이런 알고리즘으로도 좀 많이 인간을 모사한 행동을 구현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서울대에서 뉴스 로봇을 개발해서 지금 되게 발전시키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뉴스 로봇이 굉장히 잘하는 일이 딱 한 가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잘하는 일이 있는데 어떤 기사를 쓰는 걸 가장 잘할까요? 헉, 어떻게 하셨지? <laughs> 네, 스포츠 기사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laughs> <laughs> 페이스북에 프로야구 뉴스 로봇이라고 치면은 이 서울대에서 개발한 로봇이 쓰는 기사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가서 보시면은 되게 사람이 쓴 것처럼 쓰여져 있습니다. 뭐 경기의 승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키 플레이어는 박건우였다. 막 결정적으로 기여했다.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자연스러운 문장도 많이 하고요. 진짜로 경기를 되게 잘 분석하고 있어서 네, 신기하게 이렇게 찾아봤었는데, 그래서 이거는 다른 봇들과는 다르게 진짜로 로봇이 하고 있는 활동이라는 게 네, 특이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clears throat> 그렇다면은 과연 이 로봇 저널리스트들이 인간 기자를 대신할 수 있는 날이 올까라는 질문을 던져봤을 때 여기서는 좀 커다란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좀 인간 기자와 로봇 기자 사이엔 커다란 차이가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본 체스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이 둘 사이의 능력에 뭐 눈에 띄는 차이점 같은 거는 없었는데요. 좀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지. 근데 이 로봇 저널리스트의 경우에는 기사에 왜라는 거를 쓸 수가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왜 일어난 일인지 이런 사건에 대한 가치 판단을 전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살인 사건에 대한 기자를 둘 모두에게 써보라고 했을 때 이 로봇 기자는 이것이 왜 일어난 사건이고 이런 거에 대한 아무런 분석을 할 수 없었다는 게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생각이 드는 게 과연 이런 로봇 저널리스트와 같은 이들을 인공지능 컴퓨터라고 부를 수 있을까 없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게 되죠. 과연 이 로봇가 하고 있는 일이 우리가 말하는 생각한다라는 행동에 어울리는 일일까라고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요. 사실 생각을 한다는 말을 쓰기보다는 인간 행동을 그대로 모방하고 있다는 게 좀 더 어울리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글을 쓰는지를 분석해서 그거를 따라하고 진짜 인간이 쓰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알고리즘을 짜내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인공지능을 크게 약한 인공지능과 강한 인공지능 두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방금 보았던 뭐 체스 챔피언이나 로봇 저널리스트의 사례는 약한 인공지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해결한다거나 뭐 사고하는 거는 하지를 못하고 인간의 지능을 흉내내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인공지능입니다. 그렇다면은 강한 인공지능은 우리가 생각하는 인공지능과 훨씬 가까운데요. 우리가 사실 인공지능이라고 하게 되면은 되게 생각하고 말하고 우리랑 소통하고 막, 네. 그런 기계, 로봇을 <laughs> 떠올리게 되는데, 제가 갑자기 웃은 게 제가 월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되게 귀엽게 나오잖아요, 로보트가. 그냥 그게 생각나서 웃었습니다. <laughs> 여튼 그런 식으로 우리는 인공지능을 상상을 하게 되죠. 자기 생각도 있고 심지어 월리에서는 둘이 사랑도 해요, 로보트들끼리. 그래서 그런 인공지능의 형태는 강한 인공지능이다. 사람의 감정이나 도덕성, 이성이라고 불릴 수 있는 측면까지 다 할 수 있을 때에만 인공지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과연 이러한 강한 인공지능은 불가능한 일인지 가능한 일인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강한 인공지능이 출현한 사례는 없었죠. 최고 많이 출현한 게 앞서 봤던 약한 인공지능의 사례입니다. 약한 인공지능은 아까 그런 사례 말고도 되게 산업 현장에 있는 로봇들도 많고 엄청 꽤 많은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강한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아까 세 번째 분야라고 했던 로봇공학 분야에서 되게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이 로봇공학 분야의 특징은 인간의 인지나 사고작용을 단지 뇌의 행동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점에 있어요. 앞서 봤던 연결주의나 계산주의는 둘 다 인지를 그냥 뇌 대뇌 피질에서 일어나는 뇌 작용이라고 본다거나 그냥 우리의 사고방식, 그래서 알고리즘으로 구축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반면에 로봇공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인지란 뇌의 단독적인 활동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오히려 신체나 세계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리는 인지작용을 하고 있다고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신체를 배제한 채 그런 뇌작용만을, 그러니까 신체를 배제하고서 인지작용을 뇌 그런 계산 형식 논리로 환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입장이고, 오히려 몸이나 환경을 어떻게 제어하고 그 상호 간의 소통을 이뤄낼 것인가에 집중을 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로봇공학 분야도 크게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중 첫 번째 분야가 사이버네틱스라는 분야예요. 이 얘기는 이기훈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엄청 많이 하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사이버네틱스 분야는 19세기에 만들어졌는데 제어이론이랑 기초정보이론 두 가지가 합쳐져서 탄생을 하게 됩니다. 1948년에 수학자이자 전기공학자였던 이 노버트 위너라는 사람이 cybernetics라는 단어를 자기 논문에서 처음 쓰게 되는데요. cybernetics라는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인 kybernetis입니다. 이거는 조타수라는 의미의 라틴어라고 하는데요. 조타수가 배에서 하는 역할이 키를 잡고 이거 전체 배를 제어하는 활동이듯이 cybernetics는 이 제어 활동에 가장 초점을 맞춰서 인지작용을 연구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가장 큰 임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유기체와 기계 현상, 사회 현상 사이에서 나타나는 제어 시스템의 공통적인 특징들이 존재한다 라는 가정하에서 연구를 진행을 하는 건데요. 이 공통적인 제어 시스템을 발견을 해서 이 상호간의 상호작용을 원활하게 만듦으로써 인공지능을 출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분야의 연구는 그냥 단지 그냥 단독적으로 로봇 공학만이 아니라 수학, 논리학, 확률론, 진화생물학, 심리학, 뇌과학 이런 분야들의 연구들이 다 합쳐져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버트 위너 같은 경우에는 인간은 일련의 정보 처리 과정이다 라는 말로 인간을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 사이버네틱스 분야에서도 요즘에는 막 눈에 띌 만한 성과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대신 요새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거는 컴퓨터 로봇 공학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가 요새 굉장히 핫한 인물인데요. 로드니 브룩스라는 컴퓨터 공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 연구팀이랑 같이 리싱크 로보틱스라는 회사를 설립을 했는데요. 여기서 만드는 로봇들이 지금 현재에서는 가장 강한 인공지능에 가까이 접근해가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로봇의 가장 큰 특징은 중앙 제어 장치가 모든 것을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로드니 브룩스는 인간의 인지 과정에서도 중앙 통제적 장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뇌가 인지를 다 관여하는 중앙 통제 장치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로드니 브룩스가 만드는 로봇들에서는 그 뇌 같은 역할을 하면서 이 모든 것을 통괄해서 작동하는 부분이 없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게 로드니 브룩스 초기 작품 중에 하나 있는데요. 겐지즈라는 곤충 로봇이에요. 그래서 이 로봇에는 다리가 6개가 있는데 대부분의 로봇은 이 다리 6개를 조정하는 중앙 제어기관이 저 몸통에 있어서 이렇게 정보를 모으고 다시 이렇게 보내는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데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저 6개 다리 전체 다에 하나하나마다 센서가 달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과정이 중앙 처리 장치를 거치는 게 아니라 이 다리들끼리 상호작용하고 이 정보를 보내서 작동하는 로봇인데 굉장히 성공적으로 만들었던 걸로 유명하다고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로드니 브룩스는 인간의 인지작용을 체화인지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기존의 인지과학의 주장을 완전히 뒤집는 얘기죠. 기존의 인지과학에서는 어찌되었든 뇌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모든 것을 통괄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면은 로드니 브룩스는 말단에 있는 모든 기관들이 인지 과정 전체에 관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드니 브룩스 회사에 굉장히 유명한 로봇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평소에 쓰는 청소 로봇도 사실 이 회사에서 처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유명했던 프로젝트는 바로 코그 프로젝트라는 로봇 프로젝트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로드니 브룩스는 뇌가 인지작용을 전체를 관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완벽한 이렇게 완성된 인공지능이 있고 이거를 로봇에게 주입함으로써 인공지능 로봇이 탄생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로봇 자체가 자기의 몸을 가지고 학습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공지능이 발달할 수 있다라는 되게 재밌는 생각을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인간형 로봇인 코그는 신생아의 지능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두 가지의 목표는 6개월짜리의 지능에 도달하는 것과 2살짜리의 지능에 도달하는 거였는데 아쉽게도 2살짜리의 지능까지는 가지 못하고 6개월짜리의 지능에는 도달하는 걸 성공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 저런 막 손으로 놀이도 하고 계속 어린아이가 진짜로 어린아이가 학습을 하는 것처럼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발달시켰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 이런 방식을 통해서 강한 인공지능을 출현시키려는 연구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로봇 회사에서는 이런 방식의 로봇뿐만 아니라 가장 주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감정 로봇이에요. 그래서 뭐 이름도 되게 키스멧, 레오나르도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어 있는데 되게 감성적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진짜로 사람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위로를 나누고 이럴 수 있는 로봇을 만드는 거를 큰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뭐 최초의 가족 로봇이라고 불리는 지보 같은 것도 이 회사에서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거는 인지 과정이 이 로봇의 신체와 떨어져 있을 수 없는 것처럼 감성도 로봇의 신체나 인지 과정과 분리되어 있는 작용이 아니라는 판단에서 아마 계속해서 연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로봇공학이 어디까지 와 있나를 보게 됐는데요. 레이 커즈와일은 이 이후에 만약에 코그와 같은 형태이든 어떤 형태든 강한 인공지능이 출현하게 되는 순간부터 이제 그 인공지능 자체가 자기 이후의 세대들을 만들어 나가게 되면서 엄청나게 무한한 속도의 기술 발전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놓았었죠. 그렇다면 여기서 물을 수밖에 없는 거는 과연 이렇게 인공지능이 출현하는 미래에 인간의 지위가 어떻게 될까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무한대로 속도로 발전하는 그 엄청난 지능이 있는데 과연 인간이 지금 같은 대우를 그들에게 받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커즈와일 스스로도 세기 말쯤이 되면은 인공지능은 인간의 생물학적 지능보다 수조 배 정도 발전할 거다라고 되게 천문학적인 숫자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커즈와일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생물학적 지능이 진화의 우위를 잃는다고 해도 이것이 흔히 우려하는 것처럼 생물학적 지능의 종말을 뜻하는 건 아니다. 비생물학적인 지능은 어차피 생물학적 설계에서 파생되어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의 문명은 여전히 인간적일 것이며 비록 인간성에 대한 이해가 생물학적 기원을 넘어서긴 하겠지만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미래 문명은 현재보다 더욱 인간적인 전형이 될지도 모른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